A Venezia Santa Lucia, il treno fermerà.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러게. 꽤 많은데 사람이 진짜?
쓰레기통. 저 그건 가져.
와, 예쁘다. 와, 너무 예쁜데? 역시. 기대된다. 따라라라따. 오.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약간 거의 뭐 도미토리.
아침에 싸온 토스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들고 다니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체크인이 일찍 돼서 들어온 김에 먹고 후다닥 가는 걸로. 집에서 닦아온 납작복숭아 후식. 가자.
와, 어떡해, 바다야. 너무 좋다.
쓰레기통이 없네.
와, 귀여워, 벌써. 와, 시원해.
일리라 가지고 일리 커피가 맛있겠다. 문어 side by side.
드디어 끝! 지금 현재 시각 6시 7분입니다. 여기에 12시인가 도착했던 것 같은데 무려 6시간 동안. 하지만 내일은 더 길게 봐야 된다는 거. 근데 여기 출구에 별다른 그게 없는데 이렇게 요 길 따라서 들어가면 무료 입장 가능하는 거 아닌가요?
이것이 베니스지.
귀여워. 젤라또, 젤라또, 젤라또.
맛 하나 1.8, 두 개 2.8.
나빼.
두 개?
응.
슈퍼를 어디 가지?
그 호스텔 근처에 쿱 있던데? 그래도 쉬었다 나오니까 훨씬 낫다. 근데 왜 이렇게 몰골이 초췌한지는 모르겠지만. 아, 땀을 한 바가지 흘렸으니까 뭐 그럴만하지.
Perfetto. Dai. C'è anche Giovanni, c'è Giovanni, ci sono io.
와. 이쪽 길이 핫플이야?
응, 이쪽 길이 그 바도 많고.
와, 배 타고 공연해.
그러네.
Ok, andiamo un attimo fino a New York, ma torniamo in serata però. Ciao! Più amore, più amore!
조그만한 그럽시다요.
아유.
맛있어. 딱 이런 걸 원했어.
왜?
싱싱하네.
콜라랑 잘 어울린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안 비리고 안 짜다.
얘는 원래 짠 종류가 아니야. 얘는 신 종류야, 신. 기름이랑 식초에 절인 거라서.
<laughs> 아니, 나 베네치아 와서 이렇게 리알토 다리 한 번도 안 보고 시내 그 산마르코 광장도 안 갔잖아, 우리.
아니, 오늘 왔잖아.
오늘 와도 보통 가지, 베니스는.
아니, 베니스 세네 번 왔는데. 뭐 어때요?
그치, 뭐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가면은 또 베니스에 왔다.
화요일날 오전이나 내일 오후에 쓱 한번 돌아다니지 뭐.
그래. 베다베나?
음. 네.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구수하면서도 블랑쉬 같으면서도.
그럼 되게 연하네.
맛이 없진 않아.
아니, 맛있는데 난?
어. 아니, 처음에 향이 약간. 잘 자.
너도 잘 자.
고마워.